브라키오TV. 여러분 안녕하세요. 브라키형이에요. 우와, 드디어 10번째 고생물을 소개할 시간이 찾아왔군요. 오늘은 신생대에 살았던 고생물을 소개해야 하는데 생각해보니 공룡 백과사전 때 10번째 공룡으로 유명한 티라노사우루스를 소개했으니 이번에는 10번째 고생물은 유명한 녀석을 소개해야겠네요. 저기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녀석들이 보이는군요. 털이 많이 있는 저 코끼리 녀석들. 오늘 소개할 고생물은 바로 울리 매머드입니다. 어라? 그냥 매머드가 아닌가요? 매머드라는 단어는 털이 많은 매머드를 포함한 다른 매머드 녀석들을 모아서 부르는 명칭입니다. 저번에 소개했던 오소콩과 비슷하다고 보면 됩니다. 그들 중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털이 많은 녀석이 바로 울리 매머드로, 이 녀석은 신생대 플라이스토세 때 캐나다의 알래스카, 시베리아 등에 살았던 매머드입니다. 어라? 질문이 있는데 알래스카와 시베리아 사이에는 바다가 있는데 울리 매머드가 바다를 건넜나요? 당시 알래스카와 시베리아는 서로 연결되어 있는데 이것을 베링 육교라고 부릅니다. 이제 의문이 풀리셨나요? 울리 매머드의 길이는 자동차 한 대 정도의 길이, 높이는 어른 2명 정도의 높이, 무게는 작은 트럭 4대 정도의 무게입니다. 울리 매머드의 뜻은 털 매머드로 말 그대로 털이 많은 매머드였기 때문에 그런 이름으로 붙여진 듯합니다. 울리 매머드는 두꺼운 긴 털을 가지고 있어 당시 빙하기였던 플라이스토세 때 추위를 견딜 수 있어 빙하기를 적응했고 덕분에 멸종할 때까지 최후로 살아남은 매머드가 되었습니다. 울리 매머드는 현재 코끼리들처럼 무리를 지으면서 생활했는데 암컷 매머드 중심의 가족 집단으로 생활했습니다. 어라? 저기 새끼 매머드가 보이는군요. 울리 매머드는 덩치가 커서 다른 포식자들이 이 녀석을 건드리는 건 힘들지만 새끼 매머드를 노리기 때문에 어미 매머드는 새끼를 최소 3년 동안 보호하면서 생활했습니다. 보호를 받고 있는 새끼 매머드는 어릴 때 젖을 먹다가 두세 살이 지나고 나면 젖을 떼고 어미와 함께 먹이를 먹으며 생활했습니다.
울리 매머드는 무엇을 먹고 살았을까요? 이것은 발견된 울리 매머드의 매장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데, 울리 매머드는 풀, 꽃, 나뭇잎, 이끼 등을 먹고 살았는데 코끼리처럼 긴 코를 사용해 풀과 꽃을 쉽게 딸 수 있고 또한 나무에 있는 잎과 가지를 쉽게 떼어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울리 매머드는 매일 쌀포대 9개 정도의 양을 먹으면서 생활했습니다. 오라, 저기 매머드를 노리는 사람들이 보이는군요. 당시 울리 매머드는 인간들과 공존하면서 살았는데 시간이 흐르고 인간들의 사냥에 의해 울리 매머드는 점점 멸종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물론 가장 큰 원인이지만 울리 매머드가 인간의 사냥만으로 멸종되진 않았는데 이후 인간의 손에 닿지 않는 러시아에 있는 브랑겔 섬이나 알래스카에 있는 세인트폴 섬에서 명맥을 겨우 이어나가다가 환경 변화로 인해 결국 완전히 멸종되고 말았습니다. 물론 울리 매머드가 지금도 살아있다는 주장이 있는데 과거에는 매머드를 목격한 사람들이 있었고 2012년에는 매머드로 추정되는 생명체의 영상이 찍히는 등 이야기가 나왔지만 과학적으로 매머드가 지금도 살아있을 확률은 없을 것 같네요. 하지만 매머드를 복원하려는 과학적인 시도가 있었는데 러시아에서 발견된 얼어붙은 매머드의 유전자를 추출해서 복원하려는 시도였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매머드 복원 소식이 없는 걸 봐서는 아무래도 중단된 듯합니다. 정말 안타까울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울리 매머드에 대해 재미있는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재미있으셨습니까? 다음 주에는 재미있는 공룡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고생물이 좋다면, 브라키형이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